안녕하세요. 별아도 인사하고. 안녕하세요. 옳지 잘하네. 별아가 사운드북도 좋아하고 이게 조작북도 좋아하는데 조작북도 되고 사운드북도 되는 책이 있어서 구매를 했거든요. 알림 스위치랑 생일 케이크 이렇게 두 가지를 구매했어요. 뜯어볼까요? 별아 위험하니까 오지마. 어디가? 달님 스위치 이렇게 건전지 요거 빼주고 버튼을 눌러서 켜줘요. 그리고 이렇게 조작을 하면 이제 노래도 나오고 불도 켜져요. 달림 색깔은 5가지로 바꿀 수 있는데 손뼉을 쳐야 되네. 박수. 아, 바뀐다. <laughs> 와, 반응 좋은데. 분말 3개, 효과음 6개, 노래 6곡이 들어있대요. 많이 들어있네요. 아, 신기해? 관심, 관심. 불이 어떻게 들어오냐면, 별아야, 요거 콕, 콕, 콕 이렇게 누르는 거야. 알겠지? 생일 케이크. 생일 케이크도 여기 위에 동화가 있고요. 카드도 들어있네. 이거를 빼줘야지 작동이 되겠죠. 여기도 온오프가 있어요. 켜주고 생일초를 이렇게 꽂아서 후 불면 촛불이 꺼진대요. 일단 이것부터 해볼게요. 응? 이거 어떻게 하지? 아, 이거를 눌러야지 초가 들어오네요. 우와, 신기해. 꺼졌어. <laughs> 신기해. 그리고 멜로디 1개랑 효과음 16개가 들어있네요. 우와, 관심, 관심. 저 꽂아줘. 아니야, 버리는 거야. 옳지. 또 꽂아줘. 어이구, 초. 별아, 그건 초야. 입에 물면 안 돼요. 이렇게 꽂아줘. 꽂아서 이렇게. 맞아. 생일 축하하는 거 맞아. 생일 축하합니다. 얘는 왜 불이 안 들어와요? 아, 꼭 꽂아야지 불이 들어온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별아의 생일 축하합니다. 후회줘.
됐다. 또. 옳지, 잘하네. 여기도 쪽. 여기 하나는 어디 갔어요? 하나 던졌구나. 꽂아주세요. 아뚜, 아뚜, 아뚜. 뭐가 더 마음에 들어? 뭐가 더 마음에 들어요? 햇님 안녕. 박수 쳐줘. 이렇게 쳐도 <laughs> 막 반응을 하네. <laughs> 까치랑 까치랑 까치랑. 여기 눌러야죠. 까치랑 까치랑 까치랑. 여기 여기 까치랑 까치랑. 여기 뭐를 불빛이. 옳지. 별아 이렇게 뚝뚝 해봐. 뚝 뚝. 별아 후 해줘. 후. 후 해줘. 후. 아? 아? 뭐해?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별아의 생일 축하 안 해줄 거야? 이제 너무 많이 했어요? 이제 그만하자 그러면. 응? 안녕. 안녕. 케이크 안녕. 에?